안녕하세요. 저는 새생명 선교교회 조윤성 목사입니다. 저희 교회는 매주일 같이 식사를 나누고 이렇게 저희 이분은 제가 사랑하는 제 아내입니다. 같이 이렇게 설거지도 하고 끝나고 나서 이렇게 정리하시는데 저희가 이런 모습들을 통해서 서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좋은 교제를 나누는 아름다운 교회입니다. 예, 그리고 우리 옆에 계신 분은 저희 교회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모님이십니다. 그리고 얼마나 사랑이 많으신지 한번 저희 교회 오시면 우리 사모님의 그 사랑 때문에 다시 나오지 않고는 배길 수 없는 우리 김혜정 사모님입니다. 사모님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 애쓰세요.
너무 칭찬을 많이 해주셨는데 그렇지는 않지만 감사합니다.
아이고, 너무 감사해요.
<laughs>
네, 그리고 여기 계신 분은 이적 권사님이시고요. 이적 권사님은 너무너무 사랑이 많으신 권사님이세요. 기도도 너무너무 많이 하시고, 그래서 저희 교회는 우리 권사님의 기도로 더욱 부흥해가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옵나이다. 무엇보다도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되어서 아름다운 발이 되어서 우리 주님을
네, 저희 교회 점심입니다. 반찬이 엄청 많죠. 이 맛있는 점심을 오시면 드실 수 있습니다. 공짜로 많이들 오셔가지고 맛있게 드세요. 다음에 뵙겠습니다.